와서 보고 듣자. 시 박완신. 뒷동산의 푸른 나무숲 울긋불긋 피어난 꽃들은 손잡고 환하게 웃으며 내가 보기 전에 나를 보고있네. 까치, 까마귀, 참새, 부엉새, 종달새 기뻐서 웃는지 슬퍼서 우는지 함께 노래하며 춤추네. 세상에 나를 부르네. 산과 들, 꽃동산 새들의 노래소리 그저 보고 듣고 취해있는 나를 하늘은 먼저 보고 나를 불렀네. 와서 보고 듣자. 어제 오늘 내일을 위하여.